안녕하세요. 창의력이 답이다 창답의 선가이버입니다. 한국 인도 아라비아 숫자 발음 체계.
Korea Hindu Arabic Numerals Pronunciation System.
여우는 영, 일은은 일, 기, 삼은은 삼, 스하는 사, 오, 육은은 육, 칠은은 칠, 팔은은 팔, 구은은 구, 십은은 십, 백은은 백, 천은은 천, 만은은 만, 억은은 억, 조는 조, 겨우는 경, 흐에는 애, 즈하는 자, 야은은 양, 그우는 구, 가는은 간, 저우는 정, 지혜는 제, 극은은 극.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 천, 만, 억, 조, 경, 애, 자, 양, 구, 간, 정, 제, 극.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 천, 만, 억, 조, 경, 해, 자, 양, 구, 간, 정, 제, 극.
이상 선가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